평소 치아에 이물질이 잘 끼는 분들이라면 구강세정기 한번 사용해보세요. 저 역시도 치실을 오랫동안 사용했는데 구강세정기 사용하고 신세계를 경험했어요. 구강세정기는 휴대용과 거치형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휴대용 제품을 추천드려요. 휴대용 제품을 추천드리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크기예요. 거치형 제품은 아무래도 전원을 연결하여 사용해야 하고 부피도 있어서 모든 욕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. 하지만 휴대용의 경우 작은 사이즈로 아무데나 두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가격이에요. 거치형에 비해 휴대용 제품이 저렴하기 때문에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에게 구매에 대한 부담이 적어요. 오 위는 샤오미 ENPULY 제품이에요. 무난한 성능과 저렴한 가격으로 입문자분들에게 부담없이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노즐이 한 가지 종류인 것이 아쉽지만 구강세정기를 사용하다 보면 기본 노즐인 제트팁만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그렇기에 한 가지 노즐이 단점이라고 여겨지지는 않아요. 실사용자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점이에요. 사 위는 알로코리아 제품이에요. 알로코리아 브랜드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보조 배터리, 스마트폰 액세서리 등 다양한 소형 생활 가전을 만드는 브랜드로 유명해요. 해당 제품은 휴대용이지만 높은 맥동수와 넉넉한 물통 용량이 특징이에요. 다양한 세정 모드와 육 단계 수압 조절 등 편의 기능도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누구나 만족하고 사용할 만한 제품이에요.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에도 등록된 제품이라 하니 믿고 쓸 수 있겠네요. 실사용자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에요. 삼 위는 아쿠아픽 제품이에요. 구강세정기를 찾아보면 가장 많이 보이는 브랜드이지 않을까 싶어요. 전반적인 성능은 무난한 편이고 큰 장점은 보이지 않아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한 가지는 바로 무접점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다른 제품은 모두 케이블을 연결해 충전해야 하지만 이 제품은 거치대에 놓는 것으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욕실에 두고 사용하면 충전 걱정을 하지 않고 편하게 쓸 수 있어요. 실사용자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에요. 이 위는 오아 클린이워터 제품이에요. 사실 오아의 경우 과거 리뷰 조작 사건이 있던 회사이지만 제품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노즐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성능이나 물통 용량도 준수하기 때문에 구매해도 후회하지 않을 제품이에요. 실사용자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에요. 일 위는 샤오미 미지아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제가 삼 년째 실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해요. 준수한 성능과 다양한 모드, 네 가지 종류 노즐 등이 특징이에요. 그런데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점은 바로 가격이에요. 판매처를 잘 찾으면 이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다 보니 부담이 없어요. 샤오미 제품의 경우 해지가 안 된다는 점에서 불편할 수 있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 이에서 삼 년만 사용하고 바꿔도 충분히 본전은 뽑아요. 실사용자 만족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칠 점이에요.